Wow.
콜라 좀 치워봐. 아니야? 누나 이거 해야 돼?
망인록이라는 책이 있거든요.
누나 밥 먹고 있는데 꼭 해야 되겠어?
찾아도
혼자 갈 거야?
망. 가만, 망원록이 대체 무슨 책이냐?
아마도 제 생각이라면
누나랑 터그하고 싶어?
책이요.
응.
이곳에 온 게 있다.
누나 밥 먹지 마. <laughs>
어떻게 말이냐?
누나 터그 해야 돼?
타임슬립이죠.
어머머, 올라온다잉.
미래에서
크립토 누나 밥 좀 먹고 하자. 밥 좀 먹고. 누나 밥 좀 먹자.
무슨 소린지 이해가
알았지? 아니야, 아니야. 누나 밥 먹을 거야. <laughs> 누나 밥 먹는다니까 왜 누나 옷을. 아야, 크립토 안 돼, 놔.
이렇게 네 말을 믿어주겠다.
크립토 놔. 놔.
그리고 그
놔. 놔. 크립토 놔. 크립토 놔. 놔, 안 돼, 놔. 크립토 놔. 옳지, 잘했어. 얘 물면 안 되는 거야. 누나 옷이잖아, 크립토. 아, 나 못 살아, 진짜. 알았지? 크립토 누나 옷이야. 아, 나 못 살아. 응, 누나 밥 좀 먹자. 밥 좀 먹어. 누나 물지 말고. 누나 밥 좀 먹자. 크립토 또 뭐 해? 어? 누나 옷 아니야, 그거. <laughs> 미쳐. 그거 놔. 야! 크립토! 놓으라고. <laughs> 누나 옷이잖아.